비교 구문입니다. 비교 구문은 가장 기본적으로 비교급 than의 구조를 갖고 있죠. 뭐뭐보다 뭐뭐한, 그리고 뭐뭐보다 못하다라는 열등 비교를 나타낼 때는 less 원급 than을 쓰면 됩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He's 3 inches taller than I. 그는 나보다 키가 크다. 얼마만큼? 3 inches, 3인치. 그는 나보다 3인치만큼 키가 더 크다. 3 inches 뒤로 갈 수 있습니다. 이때는 by 3 inches. 차이를 나타내는 전치사 by를 써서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시험 문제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열등 비교입니다. The car is running less smoothly than it used to be. Used to 과거를 나타내는 거죠. 과거보다 그 차는 덜 부드럽게 달린다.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것은 less 다음에 원급을 써야 됩니다. 비교급을 쓰면 되지 않습니다. 왜? less 속에 이미 비교급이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smoothly, less 다음에 원급을 쓴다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해 두세요. 비교급 and 비교급 어떤 뜻인가요? 점점 더 뭐뭐한 이런 뜻입니다. 문장상에서 상당히 많이 나오죠. He grew worse and worse every day. 그는 매일 점점 더 악화되었다. Worse and worse, 비교급 and 비교급입니다. The weather is getting colder and colder, colder and colder. 비교급 and 비교급입니다. 날씨가 점점 더 차가워지고 있다. 추워지고 있다. 비교급을 강조하고자 할 때는 much, far, still, even 이런 표현을 비교급 앞에 쓰면 됩니다. This is even better than that. 이것이 저것보다 even better, 훨씬 더 좋다. 비교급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Ben is still taller than John. 벤이 존보다 훨씬 더 키가 크다. 그게 되겠죠? 더 플러스 비교급, 즉 비교급 앞에 the가 붙는 그런 경우입니다. 더 비교급, 그리고 더 비교급.
뭐뭐 할수록 점점 더 뭐뭐해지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이 문장을 as를 써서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As를 써서 나타내게 되면 as 주어 동사 비교급, 비교급이 문장 뒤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주어 동사 비교급, 요 비교급 앞에는 the를 쓰지 않습니다. As는 뭐뭐 함에 따라 이러한 뜻이 있죠. As가 비교급과 함께 쓰이게 되면 누구누구가 뭐뭐 함에 따라 누구누구가 더 뭐뭐해지다 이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의 의미가 됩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The more dangerous it is, the more I like to do it. 그것이 위험하면 위험할수록, 뭐뭐하면 뭐뭐할수록 the more I like to do it. 나는 그것을 점점 더 하고 싶다. As를 써서 나타낼 수 있습니다. As를 써서 나타내게 되면 the를 쓰지 않습니다. As it is more dangerous, I like to do it. 마찬가지로 the를 쓰지 않고 more만 쓰면 됩니다. 비교급만 쓰면 되는 거죠. 또 다른 문장입니다. The sooner you start, the more quickly you will be finished. 네가 일찍 시작하면 시작할수록 the more quickly, 그만큼 더 빨리 you will be finished. 너는 끝마치게 될 것이다. As를 써서 나타낼 수 있습니다. As you start sooner, the를 쓰지 않습니다. You will be finished more quickly. The를 쓰지 않습니다. Of the two, A and B 이런 표현이 있으면 비교급 앞에 the가 쓰입니다. 둘 중에서 뭐뭇이 더 뭐뭐하다. 둘 사이의 비교죠. The를 쓴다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해 두세요. Of the two, A and B. Frank is the fast runner of the two. Frank는 of the two, 두 사람 중에서 더 빠른 주자다. I like Betty and Jane. 나는 베티와 제인이 좋다. 하지만 Betty's nicer of the two. 하지만 베티가 두 사람 중에서 더 멋지다고 나는 생각한다.